한국자동차부품협회가 자동차 부품으로 인정한 바로 그 매직캡슐. 지금 매직캡슐 보상 제품을 무려 50% 할인 판매 중입니다. 유튜브에서 매직캡슐을 검색해보세요.
혼다 CR-V를 운행하던 한 차주는 기름값 때문에 연료비 절약 방법을 찾고 있었습니다. 그러던 중 유튜브에서 매직캡슐 설치 후 연료비가 절약되었다는 영상과 실제 사용자들의 생생한 후기를 접하게 됩니다. 직접 사용한 사람들이 전하는 경험담이었기에 점점 관심이 커졌습니다. 하지만 그는 마지막까지 신뢰성을 중요하게 생각했습니다. 아무리 효과가 좋아 보여도 검증되지 않은 제품이라면 설치할 이유가 없다고 판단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매직캡슐이 단순히 입소문이 아닌 공신력 있는 기관의 인정을 받은 제품이라는 것을 알았고, 그것이 더욱 매직캡슐에 신뢰를 주었습니다. 설치 이후 그는 매직캡슐의 장점을 직접 체감했습니다. 연료 공급 압력을 자동으로 조절해 불필요한 연료 낭비를 막아주니 주행감이 부드러워지고 연비 개선 효과까지 나타난 것입니다. 무엇보다 놀라운 점은 이 제품이 혼다 CR-V와 같은 승용차뿐 아니라 트럭과 중장비, 발전기, 심지어 선박까지도 설치가 가능하다는 사실이었습니다. 내연기관을 사용하는 거의 모든 기계에 적용할 수 있는 범용성 덕분에 더욱 가치가 높게 느껴졌습니다. 그에게 매직캡슐은 단순한 연비 절약 장치가 아니었습니다. 신뢰할 수 있는 인증을 기반으로 다양한 차종과 기계에 적용 가능한 혁신적인 솔루션이었습니다. 이제 그는 주유비 걱정에서 벗어나 보다 경제적이고 만족스러운 드라이빙을 이어가고 있습니다.